비틀비틀 하는데 그거를 막 들어가가지고 막 때려 부셔가지고 애를 아웃시켜. 진짜 전사다.
뻔치님, 제가 오늘은 이런 썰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되게 많은 선수들을 보셨잖아요, 지금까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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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네, 뻔치님이 생각하실 때 가장 전사의 심장. 아, 좀 오글거리긴 한데 <laughs>
전사의 심장. 왜 오글거려? 우리 투이스코 부제도 Heart of Warrior인데.
그런 뜻이 있잖아요, 전사의 심장이라는 게.
있지.
뻔치님이 보실 때 이 전사의 심장을 가진 선수 가장 어울리는.
가장 어울리는 뭐 여러 선수들이 있지만 내가 친분이 있는 선수는 아니거든. 노사명 선수. 그 선수를 보면 정말 그런 느낌이 들었어. 내가 이남준 선수, 이남준 선수한테 배웠는데 이남준 선수가 그 노사명 선수랑 싸웠었어. 근데 그때도 노사명 선수가 다 우세하다고 막 그랬 얘기했었어. 왜냐면 이남준 선수가 한 이 년 정도 쉬고 복귀하는 그런 시합이었는데 이제 둘이 딱 붙은 거야. 근데 막상 이제 경기를 해봤더니 이남준 선수가 압도를 한 경기였어. 그러던 와중에 이제 칠 라운드인가 육 라운드에 이남준 선수의 앞손 훅에 노사명 선수 코뼈가 부러, 코뼈인가 하여튼 부러져. 부러지고 눈썹이 찢어지거든. 그러면서 이제 심판이 이제 스탑할 상황이 온 거야. 그런데 이제 링코너에서 노사명 선수한테 이제 슥 가가지고 부상 이제 을 이제 막 보는 거야. 그런데 이제 노사명 선수는 자기가 이제 여기서 지는 걸 아는 거잖아. 이게 스탑이 되면. 근데 거기서 이제 노사명 선수가 이렇게 막 해. 한 라운드만 더 하겠습니다. 이게 다 찢어지고 막 온몸이 엉망이 됐는데도 한 라운드만 더 해보겠습니다. 한 라운드. 그게 카메라에 잡혔는데 소름이, 와, 진짜 소름이 돋더라고.
조금만 더 싸워보겠습니다.
많이 찢어져 있는 노사명 선수입니다.
조금만 더 싸워보겠습니다. 일 라운드만, 일 라운드만 더 싸울게요. 일 라운드만 싸울 수 있습니다.
진짜 끝까지 한 라운드만 더 하겠습니다. 한 라운드만 더 하겠습니다. 막 이러는데, 와, 야, 진짜 저 사람은 진짜 전사다. 전사다. 그런 느낌이 들었고, 그게 그걸 증명이 된 게 그 게임이 끝나고 노사명 선수가 진짜 운 좋게 OPBF에 도전을 하게 된 거야. 이제 그 상대가 누구였냐면 일본의 이제 다카나와 료라든가 다카나와 료인가 그 사람이 이제 OPBF 챔피언인데 엄청나게 강한 선수였어. 근데 이제 노사명 선수는 거기에 이제 도전을 하러 일본에 가는 거였어. 근데 민피디가 잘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선수가 일본에 가서 그리고 도전자로 가는 거는 웬만하면은 이기기가 힘들어. 그 일본의 판이 다 짜져 있잖아. 근데 그 사람은 다카나와 료는 그냥 방어전 하나 치러가지고 일 승 하나 챙기려고 부른 거였어. 근데 노사명 선수가 가가지고 붙게 된 거지. 근데 심판들 이제 판정으로 이기면은 웬만하면 지는 게임인데 노사명 선수가 이제 다카나와 료랑 싸우는데 계속 밀려. 계속 밀리다가 몇 라운드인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라운드에 어떻게 뭐 하나 탁 들어가가지고 다카나와 료가 비틀비틀 하는데 그거를 막 들어가가지고 막 때려 부셔가지고 애를 아웃시켜.
다운을 시켜가지고 딱 이기고 나서 노사명 선수가 바닥에, 링 바닥에 딱 두루 누워버린다니까? 야, 그때 완전 전율이. 와, 진짜 일본 원정에 한국 선수가 백이면 백 다 진다 했던 한국 선수가 가가지고 단신으로 가가지고 일본의 챔피언을 케이오 시키고 그냥 일본 한복 잔치상에다가 딱 들어 누워버린 거지, 한국 선수가. 그래서 OPBF 타이틀전 챔피언이 된 거야.
어떻게 보면 한일전인데.
한일전에다가도 우리가 아주 불리한 게임을 가서 케이오를 이겨버린 거지. 그러니까 진짜 소름 돋았지. 그때 그 이남준 선수와의 그 대결에서 봤던 그 마지막 부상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는 게임에도 불구하고 한 라운드만 더 하겠습니다의 그 간절한 마음이 나는 그대로 연결이 돼가지고 이 사람의 투지, 투지, 그 전사의 심장이 발휘가 돼가지고 그 다카나와료를 잡았다고 생각해. 그래서 OPBF 타이틀 획득을 했지. 그게 되게 우리나라의 OPBF 타이틀이 한동안 공석이 아무도 없었는데 노사명 선수가 딱 가져온 거지. 야, 그거 보면서 진짜 와, 전사의 심장이다. 진짜 전사다. 근데 시간이 되면 요거 영상을 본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<laughs> 우리가 뻔터뷰 한번.